이건 뭘까요? 여기 막
또 애를 안고 있나?
애를 안고 있어?
안고 있는 거 아니야?
신발을 이렇게 신겨주는 건데, 어?
아이고, 뭐 이러게.
응. 할아버지! 왜? 허리 아파요? 아니, <laughs> 어, 왜 아가야?
<laughs> 엎드려서.
아까부터 아이고 허리야. 그러니까요. 이 할아버지가 그랬어? 그랬더니 얘가 뭐라는 줄 알아요? 내가 할아버지 업어줄까요?
<laughs> 꼬마가 할아버지를 어떻게 업어.
이거 업어주는 것 같잖아.
아이고 세상에.
음, 음.
진짜. 에이구 세상에.
할아버지가 나 아기 때부터 업어줬으니까.
이거 저도 또 할아버지를 업어준다고?
음.
에이구라.
이제부터 내가 할아버지 업어줄게요.
커야지 업어주지 어떻게 참.
예, 그래도 마음이 이쁘잖아.
<laughs> 쬐끄만 거.
그래서, 그래서, 그러면서 그래, 또, 할아버지, 어부바, 이래. 그러니까, <laughs> 이 할아버지가 거의, 뭐, 앵기는 거지.
<laughs>
근데, 없는 척을 또 해.
안고 있는 것 같아. 아이고,
어, 그래, 알았어. 어부바 해봐, 어부바.
아이고 세상에.
너무 귀여워. 에, 근데 이 애가, 할아버지가 키워. 그래서 어부바 하는 거야.